수학 이번 시험은 망했다. 이번 생에 수학은 끝이다. 완전히 망했죠. 자, 그러면은 굉장히 미치고 환장하겠죠. 뭐 눈물이 날 정도로. 하지만 부모님도 엄청 더 걱정입니다. 자, 해결책을 생각해 봅시다. 자, 등급을 업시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요. 자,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중등수학과 고등수학은 어떻게 다른가요? 자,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어렵다, 어렵습니다 라는 이런 단순한 대답밖에는 생각나는 게 없다면 이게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상황일 때 고등수학 어, 성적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으로 다음과 같은 경우를 주로 많이 선택을 합니다. 일단 학원, 과외 선생님을 바꾸려고 하겠죠. 물론 전문성이 있으니까 고등수학을 하는 선생님한테 배우면 더 좋고, 자신하가, 자신과 또 잘 맞는 사람, 궁합이 맞는 사람한테 배운다면 성적이 오를 수도 있어요. 또 환경이 바꾸면 또 성적이 오를 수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하는 게 공부 양을 늘려야 되겠죠. 물론 공부 양이 중학교 때하고 똑같다면 고등학교 수학 성적은 백 퍼센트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공부 양을 늘리면은, 어, 당연히 오를 수 있겠죠. 자, 이게 이 두 가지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수학 공부의 빠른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확실히 성적이 오르겠죠. 자, 실천을 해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성적이 진짜로 확실하게 오를까요? 저 두 가지로. 근데 성적이 오르긴 하는데 계속 꾸준히 오르진 않아요. 또 어느 시점에서는 유지가 됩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왜 성적이 확실하게 오르진 않을까요? 고등수학은 수학의 본질을 알아야 됩니다. 본질을. 본질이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다 아는 거예요. 우리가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된다. 근데 개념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용어에 대한 정의가 있지만은 그 정의를 기호화 시켰을 때 기호를 이해하고 그 기호를 이해해야 돼요. 이것도 수학의 본질이에요. 이거 수학은 사실은 기호의 학문이라고 해요. 기호의 학문, 문자화된 학문이에요. 그것을 글자가 아닌 문, 저, 또 다른 어떤 기호라는 것으로 된 거, 학문이에요. 우리가 뭐 literacy라고도 하는데, 그러면 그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않고 어, 수학을 어, 문제나 다양한 유형으로 공부한다면은 이게 성적의 한계점에 에, 봉착하게 됩니다.
물론 어, 성적을 점수로 한 십 점 정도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어, 뭐 전략적으로 학습을 하는 방법. 전략적 학습이라는 것은 뭐 프린트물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죠. 유튜브를 보게 되면 가장 많은 설명들이 있는데 수학 공부법에 가장 많은 설명들이 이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가지로는 기술적인 부분이지 이게 수학의 실력적으로 올리는 방법이 아니에요. 이걸로는 될 수는 없어요. 고등수학은 암기가 아니라 이해가 필요한 아주 그런 부분이에요. 여러분이 수학이 재능이 없어서 수학 성적이 안 오르는 게 아니에요. 수학적인 재능은요, 어, 우리가 한 학교에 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전교 일, 이 등밖에는 수학 재능이 어, 이, 이, 어, 있고 나머지는 사실은 다 비슷비슷해요. 수학적인 부분을. 근데 다른 사람도 어떤 사람은 이 등급이고, 어? 어떤 사람은 뭐 이게 삼 등급이고 사 등급이고 한, 할까요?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을 여러분이 터득을 해야지 고등수학 성적이 달라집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든 일이 그렇듯이 학생, 공부하는 학생, 그 사람의 깨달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선생을 바꾼다거나 학교, 학원 뭐 이렇게 교, 뭐 개인 과외 선생님을 바꾼다거나 뭐 또 뭐가 있어요? 아까 수-, 공부하는 시간을 두 배, 세 배 늘린다거나 이걸로는 안 돼요. 공부 시간이 아주 작은데도 수학을 잘하는 애 있죠. 어? 학교에서 수업 시간이나 요 정도밖에 공부 안 하는데도 성적은 항상 나보다 잘 나와. 같이 맨날 노는데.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 수학 기호, 그 다음에 수학에 대한 정의, 이것을 이해하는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 능력은 타고난 것도 있지만 뭐 우리가 타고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것을 깨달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이것을. 이거를 반드시 기호에 대한 이해력을 넓히려고 반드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양적으로 학습하는 것은 이게 수학 공부가 아니에요. 수학을 양적으로 암기하는, 유형편을 두 권 풀어서 암기한다고 해서 그것이 수학 실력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곧 방학이죠. 수학 응용력을 키우세요. 어떻게 키우느냐? 개념, 기호에 대한 그건 질적인 눈, 그런 질적으로 문제를 파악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이걸 질적으로 파악하느냐? 나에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자신에서부터 봐야 돼요. 모든 일은. 나는 수학 공부하는데 무슨 문제점이 있는가? 수학 문제를 풀 때 내가 갖고 있는 문제점이 뭔가? 이걸 찾아야 돼요. 이걸. 이걸 찾아야지 수학 성적이 바뀝니다. 문제집을 두 권을 풀 때 네 권을 푼다. 이걸로는 안 돼요. 한 권을 풀어도 그것을 질적으로, 그러니까 자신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수학 공부 방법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참고로 자, 이것을 자기는 잘 못 찾겠다 한다면 선생님 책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방학에는 열심히 공부해서 다음 학기에는 성적이 꼭 오르기를 바랍니다.